안녕하세요. 부여 김성남입니다. 지금 이제 두둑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. 현재 간격은 약 골 구십, 두둑 구십으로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이제 제가 농업기술센터에서 빌려온 구글, 구굴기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Ain't nobody body stopping me.
이렇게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약 구십 전 정도, 골도 구십 전, 두둑도 구십 전 정도 작업을 하였습니다. 높이는 대략 이십 전에서 이십오 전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이제 레키로 평탄 작업을 한 다음에 이 골도 작업을 해주고 두둑도 이제 작업을 해주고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평탄 작업 한 다음에는 일단 이제 점적오수 깔아서 점적오수 상태를 확인해 주고요. 그 다음 이제 비닐 멀칭을 하여서 작물 심을 준비를 완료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